안녕. 그냥 어떻게 지내나 얘기하러 왔어요. 비행도 하고 이제 완전 곧 졸업이라 조금 눈썹을 좀 그렸어야 되는데 이거 눈썹 그리는 거 부러졌거든요. 사러 가야 되는데 귀찮아서 안 사고 있어. 뭐 아무튼 여기는 제 방은 아니고 학교 동생 방이에요. 기숙사 방. 근데 왜 여기 있냐면 제가 5월 중순에 이사 가거든요. 다른 집으로. 근데 그때까지 머물 곳이 필요해서 동생한테 부탁해서 동생 집에 있어요. 동생 방? 뭐 집에 있어요. 근데 왜 이사를 가냐면 그 집 주인 가족들이랑 문제가 좀 있어서 이사를 가기로 결정했는데, 원래 이사를 가기로 결정한 건 거의 올해 초부터였으니까 한 1월 막 이렇게 초부터였는데 집이 계속 안 구해졌었거든요. 코로나 때문에 나오는 집도 없고. 근데 나가는 이유는 제가 지난번에도 얘기했지만 화장실 그 더럽게 쓰는 문제가 제일 컸고, 첫 번째는 막 아무렇게나 싸고 막 양치할 때도 막 진짜 하얗게 막 그 양치를 뱉어야 되는데 세면대에 안 뱉고 그 수도꼭지 위에다가 뱉으니까 그 손잡이랑 요게 막 그 진짜 이렇게 막 그냥 조금 묻은 게 아니라 진짜 막 이렇게 막 두껍게 그대로 막 말라서 굳어 있고, 그 뭐지? 막 거울은 진짜 일주일에 한 번 씻고 이렇게 양치를 다 튀길 수 있는데 그 막 하얀 물이 막 주룩주룩주룩 진짜 그 큰 거울이 막 다 이렇게 되는데 그걸 닦으면서 그걸 그렇게 튀는 걸 보고 아무 생각이 안 들었을까?
근데 이런 거 말고도 진짜 닭피를 오만 군데 다 튀기고 다니고 제 밥솥 있는데도 닭피가 진짜 많이 튀었거든요. 그래서 처음에는 이게 거뭇거뭇한 게 뭐지 했는데 이게 알고 보니까 닭피인 거예요. 근데 그거 나 밥솥 있고 막 다른 사람 그 완전 설거지 다 해놓은 그릇 그쪽에 막 다 튀고 그래서 제 거는 다 막 안에다가 진짜 보이지 않는 곳에 다 넣어놓고 따로 쓰고 이랬는데, 근데 이제 그거 말고도 이제 지난주에 문제가 있었어요. 속옷 문제로. 제 속옷을 집주인 아저씨가 그냥 쓰레기통에 버려가지고, 근데 왜 버렸는지 몰라요. 얘기하고 싶지 않았고, 그걸 그렇게 얘기한다는 것 자체가 좀 수치스럽기도 하고 내 속옷을. 그리고 아무튼 그랬는데 그 속옷을 쓰레기통에 이제 화장실 쓰레기통에 버리셔갖고 제가 그거 화장실을 이렇게, 아니, 휴지통을 열 때마다 내 속옷이 보이니까 그 위에 휴지 막 다 뜯어갖고 막 이렇게 가려놨었거든요. 안 보이게. 그걸 다시 꺼내고 싶진 않았어. 꺼내서 씻어서 쓰고 싶지 않았어요. 그래서 그 위에 막 뭐를 다 이렇게 해서 다 가려놨는데 한 이틀 뒤인가? 그게 계속 그렇게 안 보이는 상태로 있었는데 이틀 뒤에 아저씨가 집에 온 날이 있었는데 아저씨가 아저씨 친구 불러서 둘이 TV를 보고 있었어요. 근데 아저씨가 집에 안 들어온 지 좀 오래됐거든요. 아저씨랑 아주머니랑. 아저씨랑 아저씨 친구가 TV를 보고 있었는데 전 집에 와서 일 끝나고 집에 와서 이제 그 씻고 막 이렇게 다 쓰레기 다 정리해서 버리려고 쓰레기통 다시 열었는데 그 내 속옷이 다시 맨 위에 올라와 있는 거예요. 그거는 꺼내서 다시 버렸다고밖에 볼 수 없거든요. 그래서 아, 그게 너무, 아, 그래서 아, 더 이상은 내가 이 집에 잠깐이라도 있으면 안 되겠구나. 그냥 더 이상 내가 안전하지 않겠다. 원래부터도 안전하지 않았지만 제가 그 집을 나올 수 없었던 건 첫 번째로 집이 없게 들어갈 방이 나온 데가 정말 하나도 없었고, 원래도 그 집을 계속 나가려고 했었는데 집이 없다 보니까 제가 뭐지? 그러니까 너무 나가고 싶은 마음은 크고 그 아주머니랑 아저씨가 애들 데리고 그 친정집에 갔거든요. 애기 봐줄 사람이 필요해서. 그래서 저랑 옆방 남자 둘이 살았는데 사실 그것도 많이 무서웠는데 내가 이걸 무섭다고 인지하면 그게 이렇게 또 잠 못 자고 막 가위 눌리고 그러니까 내가 이 마음을 계속 구석에다 이렇게 두고 있었던 것 같아요.
그래야지만 내가 이 집을 나갈 때까지 버틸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내가 불안한 마음이 있었지만 이걸 계속 이렇게 한 군데다 계속 몰아두고 있었던 거예요. 근데 이번에 그 속옷 사건이 있으면서 이게 완전히 이렇게 다 이렇게 팡 터지면서 아, 내가 이 집에 있는 게 더 이상은 안전하지 않겠다. 그러니까 원래도 안전하지 않았지만 이제 그게 내 머리에 이렇게 탁 들어온 거지. 그래서 너무 감사하게도 이제 백인 아주머니가 지내는 집에 들어갈 수 있게 되고 5월 중순부터, 그리고 그 전 이제 이사 가기 전까지는 그 집에 있는 게 제 마음이 너무 불안해서 그냥 동생한테 부탁해서 동생이랑 그때까지 같이 지내고 있어요. 그래서 내가 생각을 해봤는데 제가 여기 2016년에 왔잖아요. 뭐 중간에 한국도 왔다 갔다 하긴 했지만 근데 그때부터 이제 만난 룸메이트들이랑 housemate들이 있는데 첫 번째 룸메이트가 파라과이에서 온 친구였는데 그 친구는 그냥 무난했어요. 제가 많이 배웠어요. 유학생활이 처음이었으니까. 그래서 화장실 청소도 일주일에 돌아가면서 했고 뭐 이제 막 이런 방도 같이 쓰니까 걔는 뭐든지 이렇게 각 잡아서 두는 걸 좋아했거든요. 그래서 아, 내 거가 이렇게 정신없이 있으면 걔 마음이 별로 좋지 않겠다 싶어서 걔를 따라서 이렇게 나도 그냥 각 잡아서 놓는 습관이 들었었고, 두 번째로 만난 그 룸메이트는 Canadian이었는데 걔는 방을 진짜 더럽게 쓰긴 했었어요. 근데 저 그런 거 웬만하면 그런 거 되게 예민하게 안 굴거든요. 근데 어느 정도였냐면 한 방에 침대 2개, 책상 2개 이렇게 있어서 이렇게 약간 반을 갈라 이제 보이지 않는 선을 이제 그어서 여기는 내 구역, 여기는 네 구역이 되는 거예요. 근데 걔는 신발 신고 침대에 올라가고 막 신발 이렇게 밖에서 신었던 신발 막 침대에 올려놓고 이런 친구거든요. 그리고 옷 같은 거 침대에 막 걔 침대에 보면 옷이 엄청 많이 쌓여있고 그 사이에 구두도 있고 부츠도 있고 운동화도 있고 막 그래요. 근데 잘 때는 그걸 다 어디다 놓는지 모르겠어요. 이렇게 놓고 그 위에서 자요. 또 이불은 안 빨아요. <laughs> 근데 뭐 내 침대 아니니까. 막 걔 책상에도 막 이렇게 막 짐이 한가득 있고. 근데 제가 냄새를 잘 못 맡으니까 막 그런 거 뭐 냄새 잘 못 맡고 그러니까 몰랐는데 제 친구들이 제 방에 놀러 오면 제 방에서 냄새가 난다고 제 방은 안 놀러 왔거든요. 막 그런 정도인데, 그리고 막 이렇게 막 보이지 않는 선을 그었을 때 걔 짐들이 이렇게 이 반을 넘어가면 걔가 발로 이렇게 쓱쓱쓱쓱 밀어요. 그 보이지 않는 선을 넘어가지 않기 위해. 뭐 그런 친구도 있었고, 그리고 세 번째 만난 친구는 걔는 화장실 청소를 3일에 한 번씩 아니면 이틀에 한 번씩 한대요. 근데 그 화장실 청소가 진짜 전체 청소를. 그래서 제가 그때 알았어요. 아, 왜냐면 우리가 일주일에 한 번씩 돌아가면서 하는 날인데 제가 청소할 때가 되면 청소할 게 없는 거예요. 걔가 이미 청소를 다 해놔서. 그래서 아, 얘가 진짜 이렇게 조금이라도 더러운 걸 진짜 싫어하나 보다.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그 세면대 물때도 웬만하면 끼지 않게 다 제가 화장실 쓰면 다 정리하고 나오는 거의 그런 습관이 들었거든요. 그래서 그때부터 자연스럽게 걔랑 저랑 일주일씩 돌아가는 청소는 의미가 없어졌었어요. 왜냐면 우리가 다 그렇게 끝날 때마다 우리가 샤워하고 나올 때마다 거의 화장실 그냥 깨끗한 상태로 있었기 때문에. 그리고 그 다음은 이제 이 기숙사에서 드디어 떠나서 어느 백인 여자분 집에 들어갔는데 거기는 여자 셋에 화장실 2개 있는 집이었는데 그 집은 주인은 1층에 있는 화장실을 따로 썼고 저랑 어느 아주머니랑 2층에 있는 화장실을 같이 썼는데 그 아주머니 청소를 아예 안 하셨어요. 그래서 제가 일주일에 한 번씩 하고 진짜 바빠 시험 있고 막 바쁜 날은 2주에 한 번씩 하고. 근데 뭐 그것도 그냥 사실 그렇게 막 크게 불만이 있진 않았어요. 그냥 저분은 왜 청소를 안 하지? 했지만 그냥 뭐 화장실은 뭐 그렇게 엄청 더러운 것도 아니었으니까 막 그렇게 되게 하진 않았는데 그리고 나서 제가 한국에 갔다가 이제 왔을 때 만난 집이 이 필리핀 집인데 완전 인생의 하나의 썰이 된 살면서 이런 일까지도 겪어봤다 뭐 약간 이렇게 <laughs> 하는 하나의 썰이 된 집이 되었죠. 그래서 이사가는 집은 백인 아주머니랑 저랑 둘이 사는데 방 2개, 화장실 1개거든요. 근데 집 이렇게 살짝 이렇게 둘러봤을 때 되게 깔끔하게 해놓으셔서 그냥 깨끗하게 막 엄청 깨끗하진 않지만 그래도 막 그냥 둘이 살기에 괜찮은 집이고 그리고 뭐 그랬어요. 그리고 또 하나 얘기할 거는 이건 놀라실까봐 제가 미리 말을 못했었는데 코로나 검사를 받았었거든요. 왜 받았냐면 확진자랑 잠깐 만남이 있었는데 진짜 짧게? 근데 저기가 누구냐면 학교 동생인데, 여기 동생 말고 다른 같이 비행하는 동생인데 그 동생이 원래는 지난주에 한국을 갔었어야 해요. 근데 한국을 가려면 비행기를 타려면 코로나 검사를 받아서 음성 판정을 받은 그 결과지를 보여줘야지만 한국행 비행기를 탈 수 있어요. 그래서 걔가 증상이 하나도 없던 앤데 그 한국 가려고 검사를 받았는데 그 다음날 결과가 나왔는데 양성이 나온 거예요. 그래갖고 얘가 다 전화를 한 거죠. 그 주에 만났던 사람들한테.
누나 제가 그 뭐지? 검사 그거 테스트를 받았는데 양성이 나와서요. 누나한테도 알려드려야 될 것 같아서 전화를 드렸어요. 근데 그 동생이 저랑 왜 만나냐면 여기 같이 지내는 동생한테 커피를 갖다 주려고 학교에 잠깐 왔다가 커피를 주고 갔는데 그 친구도 마스크를 쓰고 있었고 저도 마스크를 쓰고 있어서 그리고 밖에서 만났고 2m보다도 더 멀리 떨어져 있었어요. 그 커피 받을 때 말고는 막 계속 붙어서 얘기한 게 아니라 그냥 커피만 주고 바로 가려고 했는데 왜 그 멀어지면서 점점 얘기하는 거 있잖아요. 말하는 거. 그래서 그렇게 말한 거라 우리가 감염이 됐을 것 같진 않았지만 그래도 저희가 그날 이후로 또 만난 사람들이 있으니까 혹시나 해서 검사를 받았거든요. 그러니까 이 나라 법으로는 저희가 검사 대상자는 아닌데 저희가 검사를 받아볼 수는 있어요. 무료로. 그래서 검사를 해봤는데 이제 음성이 나와서 다행이었는데 근데 그 동생이 만난 모든 사람들이 다 검사를 했는데 다 음성이 나온 거예요. 그래서 이게 뭔가 좀 이상하다 해서 그 동생이 다시 검사를 받았는데 그 동생이 음성이 나온 거예요. 양성 판정 받은 지 3일인가? 4일 만에, 아, 3일 만에 음성이 나온 거예요. 그래서 이게 좀 결과가 뭔가 좀 이상하다 그래서 여기 이 나라에서 그 코로나 테스트 그를 이제 그 담당하는 그 사람들이 걔 첫 번째 양성 나온 거, 두 번째 음성 나온 거를 다시 테스트를 한 거예요. 그걸 보관을 하고 있나 봐요. 그걸 다시 해봤는데 이거 둘 다 바이러스가 없다고 결과가 나온 거예요. 그러니까 얘는 애초에 양성이 아니었던 거야. 원래 음성이었던 거지. 근데 양성이라고 돼갖고 한국도 못 갔어. 얘랑 막 같이 밥 먹은 사람들 2주 자가격리 할 뻔했지만 거의 일주일 조금 안 되게 계속 집에만 있었고 막 약간의 사단이 있었는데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느냐라고 물어보실 수 있지만 여긴 충분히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어요. 다른 사람 결과가 얘 이름으로 잘못 들어갔을 수도 있고 우리가 항상 겪어오던 일이라 여기 캐나다에서. 그래 근데 다행인 것은 이 친구가 어쨌든 코로나에 걸리지 않았었다라는 거, 우리가 모두 괜찮았다라는 거. 그래서 검사 결과 이제 검사 음성 나오고 저는 이사 갈 때까지 여기 동생이랑 같이 지낼 것 같습니다. 이것이 저의 근황이었어요. 안녕!